자, 모두 나와주세요. 여러분 이리 나오세요. 자, 김재식 원장님 이리 오시고요. 오늘은 보시다시피 이게 조촐하게 조촐하게 나 내, 나랑 같이 안 왔어요. 나랑 같이 온 사람이 아닌데. 네, 자, 자, 일동 차렷 어르신들께 인사. 어르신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네, 삼월 열여덟에 삼월 십팔일 어르신들이 말씀하시는 춘삼월 호시절은 네 달이죠. 음력으로 하는 거니까 춘삼월 호시절은 이제 네 달이긴 하지만 아우 정말 너무 급작스러운 기상이변. 간밤에 어르신들 못 보실 텐데 얼마나 많은 폭설이 쏟아졌는지 자생짐에 아주 그냥 대란이 난 줄 알았는데 감사하게도 기온이 떨어지질 않아서 결빙이 되질 않았지만 강원도 산간에는 아주 사십 센티미터 무릎까지 빠지게 이렇게 눈이 왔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 기상 관측 이래 삼월에 이렇게 많은 눈이 오기는 또 처음이래요. 그래도 우리 도심에는 이렇게 또 화사한 햇빛이 비쳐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봄의 절기에 입춘우수 경칩 이렇게 세 계절이 지나고 이제 봄을 널리 나는 춘분이 가까이 와 있다 보니까 이제 아무리 동장군이 그리고 꽃샘추위가 기승을 부려도 닭의 모가지를 비틀어도 어때요? 새벽은 온다. 아무리 꽃샘추위가 기승을 부려도 봄은 우리 곁에 바싹 다가와 있습니다. 네, 어르신들 긴 겨울 동안 고생하셨고요. 새봄에는 정말 만물이 도약하고 약동하는 그런 계절이니만큼 어르신들께도 기지개 크게 켜시고 좋은 따스한 햇볕 아래서 산보도 하시고 일광욕도 하시면서 건강한 계절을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네, 천팔백사십칠 번째 우리 라엘 주간 보호센터에서 올려드리는 효도 공연. 제가 사회자 누구죠? 하, 제가 이 년째 이렇게 오고 있는데 영어로 장미가, 장미가 영어로 뭐예요? 로즈. 제가 김가입니다. 김가. 그래서 장, 제가 좀 장미 닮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김가, 로즈킴 잊어버리지 마세요. 딱 들어서자마자 아, 로즈킴이라고 좀 불러주세요. 저 누구라고요? 네, 로즈킴입니다. 어르신들, 네, 로즈킴과 함께 한 시간 즐겁게 놀아보자요. 반갑습니다. 로즈킴입니다. 고맙습니다. 첫 번째 누구죠? 첫 번째 누구죠? 첫 번째 누구죠?
좀 잘하고. 자, 어르신들 오늘은 우리 조촐한 인원을 위해서 노래하실 분들 미리미리 접수 좀 해주시고요. 먼저 사제 로즈킴이 한 곡 원래 미련 때문에 네, 한번. 자, 아우 나 저번에 바빠서 공연도 한번 하고 서운했어. 나는 이번에 노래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노래 선곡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최진희, 네, 우리 선배님의 미련 때문에 하시는 분 함께 하시면서 출발하겠습니다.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잠깐만. 원곡으로 잠깐만. 네. 미련 때문에 다시 한번 이거 말고 미련 때문에 최진희 있어, 아까 있었는데 바로 나왔었는데 미련, 네, 미 미련 때문에 아까 나왔 아까 세 번째 최진희 선곡 좀 소리 들어야 돼. 셋, 셋, 셋. 너무나 짧았던 만남이지만.
안에 들어갔는데.